만족시키는데 가에서는 f0이 2, 그 다음에 나라는 조건은 fx 플러스 1은 fx 더하기 2x제곱 플러스 1이래. 우선은 나라는 가, 나라는 두 조건이 있고요. 가에서 어떠한 식의 값을 알고 있잖아. 그치? 그러면 얘를 혹시 여기다가 대입하면 또 다른 식의 값 구할 수도 있겠다라는 건 생각을 해놓은 상황에서 문제에서 fx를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ax 플러스 우선 b. 맞아? 2차식이기 때문에. 그쵸? 그래서 여기서는 rx라는 나머지는 ax 플러스 b가 될 거야. 자, 3차식이라는 조건 자주 출몰하진 않으니까 우선은 별표 쳐놓고요. 지금 나왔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되면 얘가 혹시 인수분해 가능한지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. 여기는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1, qx 더하기 ax 플러스 b의 형태로 되어 있을 거고요. 그럼 혹시 x의 자리에다 2 대입하면 f2는 쓱 없어지니까 2a 플러스 b고요. f의 1은 a 플러스 b니까 나는 f1의 값하고 f2의 값을 혹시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? 이것부터 생각을 해보는 거지. 그럼 나라는 식 f의 x 플러스 1은 fx 더하기 2x의 제곱 플러스 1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x에 0 대입하면 f1은 f0 더하기 1, 결과적으로 f0이 2라고 했으니까 f1은 3이 되는 거네. 두 번째 x에다 1 대입하면 f2는 f1 더하기 2 더하기 1이네. 그러니까 f2는 결과적으로 f2는 얼마다? 6. 돈 다 나왔네. f2는 6, f1은 3. 빼주면 결국 a는 3이고 b는 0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? 결과적으로 우리 나머지 rx는 뭐다? 3x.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 r3이니까 x의 자리에 3 집어넣으라는 얘기니까 r3은 그래서 얼마? 9. 그러니까 얘는 3차식이라고 되어 있지만 뭐 인수분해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 식의 값으로 구할 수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항상 나머지 정리는 식의 값을 혹시 구할 수 있는지 먼저 확인. 그게 안 되면 우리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풀었던 것들로 접근해 봐야 되는 거야. 이해갑니까?